네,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아, 아, 우리 달타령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 매주 만나네요.
매주 만나네요.
네, 반갑습니다.
어, 응징하시는 거 너무 잘 봤는데요.
네.
목, 목 괜찮으세요?
아, 뭐, 계속 하니까, 뭐, 하루 지나면 괜찮고 괜찮고 해요.
아, 건- 요즘에 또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는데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요.
네. 아, <laughs> 걱정해 주셔서 제가, 아, 든든한가 봅니다.
예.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아마도 이우연 다음 주에도 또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럼 다음 주에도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저 이효니가, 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네. 예.
저렇게 나와서 떠드는 게 저게 우리 이렇게 하- 우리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저거를 촬영을 해서 일본에 가서 일본 국민들한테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게 괘씸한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숫자가 좀 틀렸다. 어, 뭐 끌려간 사람들이 숫자가 틀리다. 이걸 가지고 전부 부정을 한단 말이에요, 제가. 그러니까 그 어린 소녀들이 매춘하러 갔다는 그 자체의 발상이 그게 잘못된 거죠. 예?
맞습니다.
그 저거를 어떻게, 저거 허위 사실 날조 이런 걸로 어떻게 고소고발 안 되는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
예.
정말 아픕니다, 마음이.
예.
네. 다음 주에 또 나와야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인터뷰 어디신지?
와이티엔에서 가능하실까요?
와이티엔, 예, 할게. 네, 할게.
예. 혹시 제 카메라 제 준비되어 있는
네네, 네.
예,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 나를 찍어.
이거 빼야 되지 않아요?
가만히 있어.
오, 핀마이크 드디어 사셨대요.
음.
예, 아니, 주세요.
하나.
아니, 제가 앞으로 잡아야지.
아니야. 여, 여기도 하나. 이거나.
아, 양쪽, 아, 트윈이구나.
어.
네. 아니, 아니, 이거 주시면은 제가 옆에서 잡아드립니다.
네네네.
저 자, 방송 나 하실 거잖아요. 예, 지금 길잡이 쌤이, 어, 어, 저 경호 미디어인데요. 길잡이 쌤이 지금 이제 와이티엔 인터뷰하려고 준비하고 계셔서, 어, 제가 대신 카메라를 잡고 있습니다.
모습 괜찮네.
예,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들려요.
왜? 이거 나 줘?
지향성이라.
하, 하나 여기 껴.
너무 멀 것 같아서.
어? 네.
이거 그러면 이거 하나만 풀게요.
여기다 끼고 얘기해.
아니, 아니, 제가 낄 필요는 없고, 이거 풀어가지고 좀 여유롭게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니면 저쪽에다가 제가 옆에 이렇게 좀 멀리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보약 것 같은데? 보약, 보약.
나를 이렇게 잡아야 돼. 나 뒤통수 잡.
네, 잘 잡고 있어요. 저, 걱정하지 마세요.
어디 저 앞에 가요? 저
아, 그러니까.
있죠.
선생님 거기 서 계시면은 세팅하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몸은 여기 카메라 정면으로 서 계시고 제가 여기 서서 질문 드릴 건데 고개만 저보시고 말씀하시면 돼요.
네?
고개만 저를 보시고 말씀을 하시고 네, 몸은 카메라 쪽으로.
아, 아, 여기만.
네, 선글라스 쓰실 거죠?
네, 이렇게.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마이크는 제가 이렇게 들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이라, 가린다. 치아라.
선생님 우리 자, 기자 한 번만 봐주실래요?
아, 이렇게 들어가고 왜 안 나오지?
잠시만요. 그동안 가자.
수요 집회에 참석하시겠다고 생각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 네, 있죠. 제가 수요 집회가 천구백구십일 년 일 회가 시작될 때 저 지금의 탑골공원 앞에서 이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때는 많은 할머니들이 계시고, 어, 시민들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제가 거기를 지나친 적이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마음 한편에는 죄스러운 마음이 많이 느껴졌어요. 저는 이 각종 집회나 시위 이런 데 참석을 많이 하는 편인데 요 수요 집회에 나오게 된 거는 한 두세 달 전부터, 어, 여기 매주 제가 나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집회 참석하시고 뭐 소감 같은 거 한 말씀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이 집회가 이십팔 년이 진행되는 동안에 일 회 때보다 더 인원수가 적어졌다는 거. 거기에 대한 안타까움과 동시에, 어, 제 나름대로 이걸 어떻게 일반 국민들이 많이 알고, 어, 이거를 사람들이 많아서 저 대사관 앞에서 하는, 어, 이 집회, 이 집회가 활성화 좀 됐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마음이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 지금 여기 수요 집회를 이십팔 년 하지만 여 학생들이 소녀상 지킴이 활동을, 아, 천사백여 회 매일 지금 하고 있고 밤을 새고 있어요. 그러면 학생들이, 어, 숫자가 십 명 미만이기 때문에 이틀에 한 번꼴로 밤을 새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지금 방송 와이티엔 방송 보시는 학생분들, 아, 참여하셔가지고, 아, 조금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어, 이유연이가 어, 지금 육 회, 여섯 번째로 지금 옆에 나와서 소녀상 철거해라, 그 다음에 수요 집회, 어, 이거 하지 말아라, 이렇게 목소리를 외치고 있어요. 뭐 제가 거기에 대한 규탄도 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성함이랑
아이, 더 해야지. 할 말이 딱 있는데, 할 말이 더 있어.
지금 말씀해 주신 걸로 예, 충분히 많이 나온 것 같고,
그러니까 간단 뭐 네.
네.
선생님 성함이랑 그다음에 어디서 오셨는지 정도.
아, 제가 명함,
아, 명함 있으세요?
제가 사실 유튜브, 유튜브 이제 길잡이 티비라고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에요. 유튜브 한 지는 한 석 달 정도 돼요. 예, 그리고 제, 저는 이제 길잡이라고 닉네임인데, 어, 이름이 필요하시면 윤구섭.
윤구섭 선생님이시고요.
네, 윤, 아홉 구자, 섭자.
사시는 곳은
예, 도봉구 쪽에서.
도봉구.
네.
아, 시청동에서 오셨어요?
도봉구.
아, 도봉구 도봉동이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언제 나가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방송 나가요? 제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와이티엔을 봐요.
아, 그래요?
예, 와이티엔 뉴스 프로기 때문에 여섯 시 딱 되면 보고, 아, 일곱 시도 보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전체적인 기조가 굉장히 좋아졌어. 예, 전체적인 그 전보다. 예, 그러니까, 어, 우리 정부에 대한 그 대통령님 말씀도 자꾸 나오고 해서 정말 와이티엔이 엠비씨 능가하는, 아, 그런 방송이 좀 되기를 제가 바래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이의원이 얘기했잖아요. 그 사람이 지금 저기서 떠드는 얘기, 이게 핵심이란 말이에요. 핵심. 그 얘기가 방송에 가야 되는.
저희도 한번 잘 편집해서
네. 예, 제가 하여튼 매주 여기 나오니까요. 어, 나중에 또 인터뷰 한번 할게요.
또 뵐게요, 선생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